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출전 예고가 하루 만에 뒤집혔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 홋스퍼와 맨체스터 시티의 2024-2025 시즌 잉글랜드 풋볼 리그컵 카라바오컵 16강전에 손흥민 선수가 뛸 수 있을 것이다라고 스퍼스 플레이 구단 방송과 인터뷰한 이후에 하루 뒤에 열렸던 맨시티전 사전 공식 기자회견에서 다시 손흥민 선수의 출전이 어려울 것이다라며 통증은 없지만 애스턴 빌라와 오는 주말 경기 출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힌 것인데요. 하루 사이에 상황이 달라진 이유가 무엇인지 손흥민 선수의 결장 유력 소식으로 인해 토트넘이 맨시티와 카라바오컵 16강에서 탈락할 것이다라고 점치는 영국 현지 승부 예측 분석이 쏟아진 내용까지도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카라바오컵 16강전 첫째 날 일정이 끝났습니다. 배준호 선수가 속한 스토크시티가 프리미어리그 소속의 사우스햄튼에 2대3으로 패배하며 탈락했는데요. 배준호 선수는 리그 경기에 집중하면서 이번 경기는 결장했습니다. 그리고 김지수 선수가 소속된 브렌트포드는 셰필드 웬즈데이와의 경기 1대1로 비긴 이후 승부차기 5대4 승리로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경기들이 10월 31일 목요일 새벽에 열리게 되는데요. 4시 30분에 먼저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리버풀의 경기가 열리고 4시 45분에 프레스턴 대 아스널, 맨유 대 레스터시티, 뉴캐슬 대 첼시, 애스턴 빌라 대 크리스탈 팰리스의 프리미어리그 팀 간의 또 빅매치들이 주르륵 열리고요. 일정의 마지막으로 10월 31일 목요일 새벽 5시 15분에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의 최대 빅매치가 열리게 됩니다. 에릭 텐 하흐 감독을 경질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공식적으로 포르투갈 클럽 스포르팅 리스본의 후뱅 아모림 감독을 선임하고 영입하기 위해서 buyout 조항 금액을 지불할 의사를 전달했다는 것이 알려졌고 이것을 스포르팅 리스본 구단에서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아직 아모림 감독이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고 발언을 했지만 아모림 감독의 맨유 감독 부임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반니스텔루이 임시감독 체제로 치를 경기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 맨유가 카라바오컵에서 생존할 수 있을지 여부도 주목이 되는데요. 무엇보다 16년 동안 우승을 하지 못하는 무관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는 꼭 우승을 이루고 팀을 떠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 맨시티와의 경기는 아무리 맨시티가 로테이션을 가동한다고 하더라도 손흥민 선수 없이 이기기 어려울 것이다라고 예상이 됐고 그래서 최근 손흥민 선수가 웨스트햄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멋진 골을 터뜨리면서 맹활약을 한 이후에 부상이 재발한 것은 아니지만 몸 관리를 이유로 알크마르와의 유로파리그 경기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휴식을 취한 게 이 맨시티전에 쓰기 위해서라는 분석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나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사전 기자회견에서 팀 소식에 대한 질문, 기자들이 소니 핏? 소니는 경기에 뛸 수 있나요?
뛸 수 있는 몸 상태인가요? 질문을 했을 때 Sonny, no라고 얘기합니다. 아니요라고 했는데요. 그 답변 내용을 보시면 거의 정상 컨디션만 almost fit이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주말 경기, weekend 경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quite confident, 괜찮을 거라는 것을 꽤 확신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애스턴 빌라와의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 경기는 확실하게 뛸 수 있는데 맨시티전은 사실 어렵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면서 the only one missing out, 유일하게 빠졌다고 확정할 수 있는 선수는 바로 조금은 아쉽지만 윌슨 오도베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즉 이 이야기는 손흥민 선수가 맨시티전에 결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 준비를 시킬 것이지만 또 확실하게 빠진다고 말할 정도의 몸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즉 마지막 순간까지 어떻게 보면은 고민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어찌 되었거나 이 윌슨 오도베르만이 현재 명확하게 부상으로 토트넘 선수단에서 이탈한 선수다. 손흥민 선수는 앞선 인터뷰에서도 엄밀히 따지면 햄스트링 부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통증을 관리하고 통증도 거의 사라지고 있지만 부상 재발 위험을 좀 낮추기 위해서 쉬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인데, 윌슨 오도베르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문제가 생겼고 심각한 것 같아서 serious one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더 많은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정밀 검사를 받았다는 것이죠. 주말부터 다른 선수들은 모두 괜찮아졌고 제드 스펜스도 훈련을 다시 시작했다라고 했는데 이 윌슨 오도베르의 문제가 결국에는 손흥민 선수에게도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윌슨 오도베르가 같은 부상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not exactly the same, 정확하게 같은 부상, 즉 햄스트링 부상이 아니지만 same area, 햄스트링 쪽에 또 문제가 생겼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상황으로 봤을 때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복귀 시점을 바꾼 것은 윌슨 오도베르를 또한 무리하게 복귀전을 치르게 했다가 생각보다 상태가 안 좋았던 것이 드러나면서 손흥민 선수도 그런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생긴 것이고, 또 손흥민 선수가 없는 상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패배할 거라고도 예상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 경기 패배가 따라왔기 때문에 더 어려운 상대이자 어떻게 보면 카라바오컵의 우승도 중요하지만 리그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것 역시 치명적이기 때문에 몸 상태에 대해서도 우려가 있는 상태라면 손흥민 선수를 맨시티전까지도 쉬게 하면서 애스턴 빌라전에 풀 핏으로 활용하자, 이런 결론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윌슨 오도베르가 커리어에서 처음으로 정말 어린 선수고 잘 뛰던 선수니까 햄스트링 부상을 입었는데 처음엔 심각한 게 아닌 줄 알았지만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다가 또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라는 얘기가 나와서 알크마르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 마지막 몇 분 정도를 뛰게 했었잖아요. 훈련도 정상적으로 소화를 했고요.
그렇게 뛰었는데 다시 문제가 생겼다. 그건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토트넘 구단 고위층도 현재 토트넘 의료진의 진단과 회복 과정, 재활 과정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점점 더 보수적인 결정을 내리게 한 것. 특히 나이가 들어가고 있고 또 계약이 1년밖에 남지 않은 손흥민 선수의 관리에 대해서는 더욱더 철저한 방향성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전에도 사실 토트넘의 의료진은 여러모로 오진을 하고 재활 과정의 잘못된 판단과 이른 복귀 결정으로 인해 선수의 장기 부상, 큰 부상, 치명적인 경기력 저하, 아예 선수의 폼 자체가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을 야기했거든요. 에릭 다이어 역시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더 어린 나이에 오히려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잉글랜드 대표로까지 선발이 됐던, 월드컵까지 참가를 했던 선수이고, 올리버 스킵 같은 경우도 금방 돌아올 거다라고 하다가 부상 복귀 후 훈련에서 또 다치고 또 다치고 그러면서 오진이 드러나고 그러면서 지금 경기력이 더 성장할 수 있던 선수가 꺾이는 상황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문제들을 계속 야기했던 토트넘 의료진이다 보니까 이번에 윌슨 오도베르에게도 비슷한 일이 생겼고, 그러니 손흥민 선수도 어떻게 보면 웨스트햄과의 경기 잘 뛰긴 했지만 그 경기 이후 다시 통증이 생겼고, 그것은 결국에는 복귀 시점을 잘못 잡았다라는 판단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또 윌슨 오도베르가 다시 다치면서 맨시티전에 무리하게 썼다가 또 크게 다치면 어쩌지라는 걱정이 생기면서 손흥민 선수의 복귀가 조금 늦춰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맨시티와의 경기 당일 아침이 됐을 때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까지 살펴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커리어 내내 그렇게 부상이 많은 편이 아니었어요. 특히 근육 부상, 피로로 인한 부상이 많은 편이 아니었는데 2020, 2021 시즌부터 발생했던 햄스트링 부상도 연달아서 부상에서 회복하고 뛰다가 다시 다치고 또 재발이 되는 이런 사례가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가 나이가 든 것도 문제일 수 있겠지만 토트넘 의료진의 판단과 재활 과정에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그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 왼쪽 측면 공격수로는 누가 뛸 것이냐? 히샬리송이 복귀했기 때문에 히샬리송을 어느 정도 기용해서 기회를 주지 않겠느냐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현재 토트넘의 공격진이 더블 스쿼드로 구축되어 있지만 특히나 왼쪽 측면을 주 포지션으로 삼는 손흥민 선수와 오도베르가 또한 나란히 이 경기에 뛸 수 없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다면 왼쪽에 지금 기용해 왔던 선수가 베르너와 무어인데, 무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두 경기 연속으로 뛰었기 때문에 또 한 번 선발로 뛰기는 어려울 것이고, 또 지난 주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는 아직 부족하구나, 아직 더 클 필요가 있구나라는 것을 느껴야 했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 베르너는 또 너무 부족한 결정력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히샬리송이 컨디션을 회복했으니 이번 맨시티전에는 왼쪽 옵션으로 뛰게 될 것인지 기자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니요라고 했어요. 물론 히샬리송이 커리어에서는 왼쪽 측면 공격수로도 많이 경기를 해왔고 우리에게도 왼쪽 측면이 옵션이 분명히 될 수가 있겠지만 중앙 공격수로 옵션이 될 수 있는 선수다. 그리고 지금 좋은 경기 시간을 갖고 있고 또 앞으로 몇 주 동안 좋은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에게 너무 큰 부담을 주지 않고 너무 많이 노출을 하지 않도록 하면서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게 할 것이다. 왼쪽 측면 공격수로 뛸 때 어떻게 보면 부상에서 돌아온 히샬리송이 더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고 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그가 잘 뛰는 위치에서 안정적으로 출전 시간을 줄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번 경기 솔란키 원톱 출전과 히샬리송의 왼쪽 윙어 출전보다는 만약 원톱으로 히샬리송을 선발로 낼 경우에는 왼쪽에 다른 공격수를 배치하고 또 아니면 솔란키가 선발로 뛴다고 하더라도 히샬리송은 후반전에 중앙 공격수로 교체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죠. 지난 시즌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파페 마타사르 선수를 가짜 9번으로 기용하는 전술 변화, 깜짝 전술을 시도했던 바가 있는데 그런 대응 전술이 이번에 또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거든요. 다만 그때는 히샬리송 선수가 부상이었기 때문에 전문 9번 공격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도했던 전술이라며 제 기억이 맞다면 그때 우리는 9번 공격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솔란키도 있고 히샬리송도 있기 때문에 내일 경기는 파페사르가 가짜 9번으로 뛰지는 않을 것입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인터넷 매체 스포츠몰의 예상 명단을 보면 이번 경기 로테이션이 가동이 될 것이다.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졌기 때문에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의 중요성도 더 커졌다라는 점에 있어서 히샬리송 원톱, 왼쪽 베르너, 오른쪽 존슨 출전을 전망하고 있고요. 미드필드 라인은 벤탄쿠르가 원볼란치로 뛰고 메디슨과 파페사르가 전진 배치됩니다. 포백 라인은 그레이, 드라구신, 데이비스, 우도기로 꽤 많은 로테이션이 가동되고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가 골문을 지킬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오르테가가 골문을 지키고 루이스, 스톤스, 브레이스웨이트, 아케가 포백을 구성하고 미드필드 원볼란치로 오라일리, 최전방에 필 포든이 가짜 9번으로 서고 이선 공격수로 사비뉴, 메카티, 귄도안, 마테우스 누네스를 예상했습니다. 현재 케빈 더브라이너가 부상이고 카일 워커도 허벅지 부상이고 꽤 많은 선수들을 쉬게 할 것이다라고 이미 천명했던 과르디올라 감독이죠. 유망주인 오스카 밥도 부상인데다가 로드리는 올 시즌 십자인대 부상으로 발롱도르 수상자죠. 아예 시즌 내내 뛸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더더욱 스몰 스쿼드인 맨시티가 로테이션을 가동할 때 주전급 선수들을 쓸 수 있는 그 여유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16살인 수비수 카덴 브레이스웨이트라든지 또 미드필더 유망주인 니코 오라일리에게 왓포드전 때와 마찬가지로 기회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의 런던 지역 신문 스탠다드 역시 양팀의 최신 상황을 소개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 빠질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에 맞춰서 몸 상태를 회복할 것이라면서 오도베르는 햄스트링 부상이 더 악화됐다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번 경기에 아카데미 선수들, 유스 선수들을 많이 쓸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1군 팀에서 그래도 체력 안배가 되면서 풀타임을 뛰지 않고 있는 일카이 귄도안이나 네이선 아케, 존 스톤스, 리코 루이스, 사비뉴 그리고 필 포든 같은 경우가 선발로 뛸 수 있기 때문에 맨시티가 아주 약하다고 볼 수 없고, 특히 바르셀로나에 갔다가 돌아온 일카이 귄도안의 건재함과 노련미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아무리 아카데미 선수들을 출전시킨다고 하더라도 맨시티가 만만치 않을 것이며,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빠지는 토트넘이라면 더더욱 맨시티가 2군급이라고 하더라도 이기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전망이 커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부상 결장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영국 언론들이 내놓은 승부 예측을 보면 일단 런던 지역 신문인 스탠다드는 맨시티가 2대1로 이길 거라며 토트넘이 우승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승리를 거두지 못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팀 감독의 우선순위 목록에서 이번 대회의 경쟁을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는데, 양팀 모두 선발 명단에 많은 변화가 예상되지만 그래도 이기기 위해 경기를 하긴 할 것이다. 그리고 토트넘은 더더욱 그럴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맨시티는 아무리 선발 명단에 주전이 많이 빠져도 그냥 이기고 넘어가기 어려운 팀이라고 하면서 올 시즌 토트넘이 우승컵을 획득하려면 결국에는 리그 내에서도 상위 6위권에 있는 팀을 만날 수밖에 없고 그 팀을 이겨야만 하는데, 이번 경기가 바로 카라바오컵 우승 과정에는 그런 경기가 될 테고 그 경기에서 맨시티가 후보를 많이 쓴다는 것은 최고의 기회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시티의 2대1 승리, 토트넘의 탈락을 예상한 겁니다. 이러한 예상은 인터넷 매체인 스포츠몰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맨시티가 토트넘에 2대1로 승리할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맨시티가 다수의 아카데미 선수들을 스쿼드에 포함시킬 예정인 가운데 토트넘이 분명 8강에 진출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텐데, 하지만 1군을 더 많이 투입할 토트넘일지라도 안방에서 맨시티를 상대로 아슬아슬한 패배를 당하며 탈락할 것이다. 맨시티는 여전히 그 이상의 레벨에 있는 팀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도 토트넘이 이길 거라고 전망한 매체가 아예 없진 않은데요. 인터넷 매체 스포츠키다는 토트넘이 1대0으로 이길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경기가 맨시티보다는 토트넘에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게 과언이 아니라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무려 16년 동안 이어져 왔던 토트넘의 우승 가뭄을 끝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카라바오컵이 주요 목표가 될 수 있고, 맨시티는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 더 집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게다가 토트넘은 지난 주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당했던 패배에 암울한 기억을 지우고 싶다라는 동기부여도 더 강할 것이기 때문에 약화된 전력에 맨시티를 이길 수 있다라고 봤는데요. 물론 로테이션을 가동하는 과르디올라의 맨시티겠지만 여전히 몇몇 big name 선수가 선발로 뛸 수 있어서 위험한 팀일 것이다. 전반적으로 그렇기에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일 테지만 그래도 토트넘이 한 골 차로라도 8강에 진출하지 않겠느냐. 또 토트넘의 홈경기이니까요. 후스코드닷컴 역시 토트넘이 최근 부진하지만 원정 경기에서 유독 부진한 것이지 올 시즌 6번의 홈 경기 중에 5번을 승리했다라면서 맨시티를 상대로 그래도 2대2 무승부까지는 끌어낼 거라고 전망을 했어요. 즉 8강 진출팀은 승부차기를 통해 결정이 될 것이다. 예측하기 어려운 그 승부차기를 통해 결정이 될 수 있으니 토트넘에게도 기회가 있다라고 예상한 겁니다. 하지만 베팅 업체인 포어벳은 정밀 데이터를 통한 분석을 통해 원정팀 맨시티의 승리 8강 진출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했는데요. 토트넘의 승리 확률은 34%, 무승부 30%, 맨시티의 승리 확률은 36%로 굉장히 비등비등하죠. 어떤 결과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보면서도 correct score, 스코어 예측을 맨시티의 2대0 완승으로 내다봤습니다. 즉 어떤 결과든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래도 맨시티가 이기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다음은 슈퍼컴퓨터를 통한 승부 예측으로 유명한 통계 전문 업체 옵타에서 운영하고 있는 디 애널리스트의 프리뷰와 승부 예측 내용인데요. 역시나 맨시티가 유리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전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웸블리에서 맨시티가 1대0으로 승리했던 2021년 결승전 이후 두 팀의 첫 리그컵 카라바오컵에서의 맞대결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1992년에 1대0으로 이겼고 2003년에도 3대1로 이겼고 2007년에도 2대0으로 이기는 등 리그컵에서는 맨시티에게 이겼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두 팀은 지난 주말에 대조적인 운명을 만끽하거나 견뎌냈습니다. 토트넘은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1로 패배했는데요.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인 가운데 전반전에 내준 장필립 마테타의 골로 인해 크리스탈 팰리스가 승점 3점을 다 가져가게 됐죠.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래에서 토트넘은 일관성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실망스러운 경기를 치렀는데요. 웨스트햄전, 알크마르전의 승리가 브라이튼전, 팰리스전의 패배와 굉장히 큰 대조가 되는 것이죠. 현재 프리미어리그 9위인 토트넘은 현재의 경기력과 흐름으로 봤을 때 최대 목표가 6위 정도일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유로파리그의 우승을 해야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다. 그것이 최우선 과제일 것이다라는 겁니다. 카라바오컵은 16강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4경기만 우승까지 남겨두고 있어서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토트넘은 코벤트리와의 3라운드 경기에서 선제골을 내주면서 간신히 역전승을 거뒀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오지 못할 뻔했다라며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같은 경우에는 뉴캐슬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 1대1 무승부 이후 모든 대회에서 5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엘링 홀란이 올 시즌 무려 11번째 리그 득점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확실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1대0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경기 결과를 보면은 어려운 승리였다고 볼 수 있겠지만 내용을 보자면 22개의 슈팅이 나왔고 기대 득점이 2.95골로 거의 3골 정도를 넣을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대0이라는 결과에도 불구하고 맨시티는 여전히 강력하고 압도적인 프리미어리그 우승 후보로서 프리미어리그 5시즌 연속 우승도 가능할 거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게다가 카라바오컵에서는 지난 시즌 조기 탈락을 했었죠. 3라운드에 뉴캐슬을 만나서 일찍 떨어졌었는데 이번 라운드는 왓포드를 상대한 3라운드 경기에서 도쿠와 마테우스 누네스의 골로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맨시티는 케빈 더브라이너에 이어서 그릴리시와 도쿠도 이번 경기에 뛸 수 없다라고 하는데요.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이탈이 있죠. 바로 손흥민 선수가 뛸 수 없다라는 정보 디 애널리스트에서도 소개했습니다. 옵타의 슈퍼컴퓨터는 그런 손흥민 선수의 결장 속에 맨시티가 이번 경기에 강력한 승리 후보라고 예측했는데요.
맨시티가 마지막으로 경쟁 경기에서 패배한 경기를 찾아보려면 올 시즌 무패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FA컵 결승전 맨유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게다가 맨시티가 최근 토트넘 원정 두 경기를 모두 실점 없이 이겼기 때문에 압도하고 있다라면서 토트넘의 이번 경기 승리 확률은 21.5%, 무승부 확률 21.8%, 맨시티의 승리 확률이 무려 56.7%로 압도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릴리시와 도쿠가 뛰지 못한다는 소식은 어떻게 보면은 일부 또 도박사들에게 있어서는 토트넘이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는 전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이틀 전에는 토트넘 승리의 평균 배당률이 2.67배, 맨시티 승리가 2.42배로 맨시티의 승리가 더 유력하게 점쳐졌지만 현재 경기 당일이 됐을 때는 토트넘 승리의 평균 배당률이 2.54배, 무승부 3.68배, 맨시티 승리 배당률이 2.57배로 오히려 토트넘의 승리가 조금은 더 유력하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 경기는 어떻게 펼쳐질지 한준TV에서 실시간 소통방송 입중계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내일 새벽에 여러 한국 선수들의 경기가 열리는데요. 10월 31일 목요일 새벽 5시 15분 토트넘 대 맨시티의 카라바오컵 경기, 그리고 홍현석, 이재성 선수가 뛰고 있는 마인츠와 김민재 선수가 소속된 바이에른 뮌헨의 DFB 포칼, 독일의 FA컵 경기는 10월 31일 목요일 새벽 4시 45분에 열리고요. 같은 시간에 정우영 선수가 속한 우니온 베를린도 DFB 포칼 빌레펠트와의 경기를 치릅니다. 그리고 황인범 선수가 활약 중인 페예노르트가 아약스와 네덜란드 빅매치를 치르는데요. 이 경기들의 소식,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과연 맨시티와의 경기에 깜짝 등장할 수 있을지의 여부까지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입중계 라이브 방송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